미친 새끼 저거.
아, 일단 실명 한 명 공개됐고요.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mid 간다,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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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갑니다, 탁 갑니다, 탁 갑니다.
아,
백크라드.
아, 5층 1층 아니야, 5층 1층.
5층이 제가 하자.
5층 1층.
어, 와, 이거.
아이디 치면 나오는 거야? <laughs> 지금.
뭐? Eligible?
아니, 그거 말고.
아, 미친.
아, 나 채팅에 원래 그거 없어.
네, 처음부터 제가 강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전멸을.
왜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아파?
왜 이렇게 조용하냐.
어? 응? 내가 실수 놓고 이만하면 집중하는 거 아님?
나 지금 나 존나 일어나.
아!
나이스 미드!
나이스!
소리 질러!
좋겠네.
야스 갑니다.
아, 왜 까이 안 되는데.
야스 갑니다. 야스 갑니다. 야스 갑니다. 어디가? 점프 못해!
으, 잭스, 잭스.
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 못 치지, 저거.
잭스라고?
50개면 5,000원인데? 황파치.
집에 전재산 5,000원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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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죄송합니다. 라면 하나 잘 끓여먹을게요.
오! 다 맞았죠, 씨발.
뒤지세요, 그냥.
오, 킹랜. 오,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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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, 킹은 포시자라니까? 저 새끼 우르프 한다니까, 혼자? 아니, 저 새끼 혼자 우르프 한다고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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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나 레드합니다.
자체 유튜브 효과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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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Thank you very much.
오, 심상치 않은데?
선 넘네.
지랄이야.
이거 어떻게 하냐, 씨발, 이거. 어떻게 살리냐.
편집이요? 아주 겨머티하게.
여기 들어오면 그냥 뒤진다고 보면 돼.
하나씩 찌르리 같으네?
어, 뛰쳐.
아!
가는 줄 몰랐거든? 근데 패시브가 원거리 됐어.
버터 먹어, 버터 먹어.
먹어, 먹어.
짜잔! 오!
사람 뭐야?
잡았죠?
뭐야, 이거 죽었는데?
<laughs>
이제.
아니, 저 티모 새끼는 가면서 한 대라도 쳐주고 가지, 씨. 아, 한 대만 쳐, 제발. 아, 그냥 죽어. 아, 진짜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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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저러고 막 사먹으면 개꿀잼.
아, 진짜 먹지 마, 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오, 갑자기 눈 충혈 일어나가지고.
내 거야!
뭐야, 뭐해? 뭐야?
구출하러 간다!
<laughs>
구출하러 간다!
정말. 아, 신발게, 신발게.
<laughs> 뭐야?
신발게.
안 돼, 유미쿤!
<laughs> 신발게.
유미쿤! 어, 존나 아파.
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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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오!
<laughs>
나이스. 다 깨졌다.
유미는 살았네, 그 와중에. 아, 근데 곧 뒤질 것 같은데?
유미 죽는다. 유미도 죽었다.
일로 맞췄어.
아, 퍼펙트 다 깨졌네. <laughs>
안 돼, 유미.
버섯.
<laughs> 유미 개불쌍해.
네.
와, 무빙 쌉지리는데?
야, 우리 뭐야? 아, 우리 뭐야?
<laughs> 안 돼, 유미짱. <laughs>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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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진짜 뭐야? 진짜 뭐야?
아, 아,
못 잡냐, 설마?
야, 아주 무슨 장난 아니?
이게 너네.
Nope.
아니, 뭐해. 아, 진짜 레전드네.
근데 님들 뭐예요?
Motherfucker.
아, 말파는 뭐야.
말파 소리가
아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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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아!
애를 물어라.
좀 큰 게 왔네?
어.
아니, 우리 그냥 넥서스만 밀면 돼.
GG.
게임이냐, 씨발.
이런 개새끼야.
아, 이거.
네.
나도 유미 좀.
에잉?